가파도 배가 출발하고 있네요. 자, 오, 잘 기다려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디에스티비가 오늘은 가파도를 갑니다. 찾아왔습니다. 네, 모슬포항에 오니까 가파도 배가 출발하고 있네요. 네. 잠시 후에 가파도를 방문해서 우리 좋은방송 디에스티비에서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많은 사람이?
이렇게 많이 간다고.
와, 대단해, 대단해. 갑다, 갑다.
야, 아까 신분증이다. 보여줘야 돼.
아, 배 한번 타는데 사람이 이게 몇백 명 타네. 배가 이렇게 몇, 총 몇 명 타는 거야? 네. 여기, 어.
아, 파도가 진짜. 여기 가파도요. 아.
가파도 왔다. 드디어 가파도를, 가파도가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예, 좋은방송 티비가 가파도를 왔습니다. 그래서 가파도에서 아름다운 영상을 담아서 우리 좋은방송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예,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겠습니다. 가파도. 아, 아, 너무 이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방송 디에이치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제주 유채꽃을 에, 만나러 제주도에 왔습니다. 자, 아름다운 제주 유채꽃. 에, 좋은 방송 디에이치티비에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너무 이뻐요. 아주 이쁩니다. 대단해, 대단해. 아, 어, 엄청나네, 엄청나.
아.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아. 아.
그냥 하루 종일 보고 있어도 싫증이 안 날 정도로 꽃들이 아름다워요. 유채꽃이 또 이렇게 아름다운 줄 몰랐네요. 아, 와, 너무 좋아요. 아, 아, 아름다운 한 쌍이 아름다운 한 쌍. 예, 너무 좋습니다.